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지난달 충남교육청이 이천이십 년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학교폭력 피해 학생은 감소 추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충남교육청 민주시민교육과 김능우 장학사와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장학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천이십 년 학교폭력 실태조사가 지난해 구월에서 시월까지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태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졌고 학생들의 참여 현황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예, 학교폭력 실태조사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십일 조 및 동법 시행령 제구 조에 의해서 시행되는 것으로 매년 사월 전수조사, 구월 표본조사 이렇게 두 번 실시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학교 현장의 업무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한 번으로 축소하여 지난 구월 십사일부터 시월 이십삼일까지 육 주간 온라인을 통해 전수조사 방식으로 실시되었습니다. 조사 내용은 이천십구 년 이 학기 시작부터 조사 시점까지의 학교폭력 피해, 가해, 목격 경험 등을 조사하는 내용으로 한국교육개발원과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 위탁하여 십칠 개 시도교육청이 공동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이번 조사에 충남, 충청남도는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총 십오만 육천백사십일 명 중 팔십삼 점 이 퍼센트인 십이만 구천팔백삼십사 명이 참여하였습니다.
그렇군요. 코로나십구가 학교폭력 실태조사 그 횟수에도 영향을 미쳤군요.
네, 아무래도 그 확산 추세에 있는 기간이다 보니까 원래 사월 달에 시행해야 될 것들이 이렇게 연기가 돼서 구월 달에 전수조사로 일 회만 실시되었습니다.
네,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도 무척 궁금한데요. 어, 전년도와 대비해서 학교폭력 피해 경험은 소폭 감소했다고 하죠. 예, 결과를 한번 짚어주시죠.
예, 참여 학생 중 학교폭력 피해를 당했다고 응답한 학생이 천오백오십이 명, 참여 인원 대비 약 일 점 이 퍼센트인데요. 이것은 전년 대비 천육백육십삼 명, 퍼센테이지로 약 영 점 팔 퍼센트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생들이 중복 응답한 유형별 피해 건수를 보면 작년에 천백육 건에서 올해는 이천사백구십이 건으로 이천육백십사 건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른 피해 유형별을 살펴보면 언어폭력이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집단 따돌림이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사이버폭력이 십이 점 사 퍼센트 순이었으므로 사이버 이 코로나 십구 영향 때문인지 몰라도 사이버 폭력이 전년보다는 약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로 학생들이, 어, 많이 지-, 등교를 못한 상황이었죠. 어, 그런 부분들이 결과에 바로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어떻게 분석하고 계십니까?
예, 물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피해 응답률이 감소한 원인 중 하나가 코로나십구로 인한 교육 여건의 변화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꾸준히 학교 현장에서는 어, 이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서 교육과정 연계 학교폭력 예방 프로그램인 어울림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운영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이 학교폭력 예방 활동의 정착과 그리고 학교폭력 예방에 관한 법률이 이천십구 년 팔월 달에 개정이 되면서 작년부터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가 지역교육지원청으로 이관이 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음.
어, 이때 학교에서 좀 업무 부담이 좀 그 감소한 영향으로 학교 현장에서 관계 개-, 개선 중심의 생활교육 프로그램이 좀 활발하게 활성이 되고 또 이것을 잘 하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어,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음.
이런 노력들과 함께 충남교육청 갈등조정지원단의 활발한 활동 등을 주요 감소 원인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학교 폭력이 일단은 발생 안 하는 게 가장 우선인데, 만약에 학교 폭력이 발생을 했을 경우에 어쨌든 학생들은 어, 학부모나 선생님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적극적으로 어, 알려야 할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어, 학교폭력에 관한 신고는 요즘은 이제 아이들이 경찰서에 직접 신고하는 경우도 있고 또 학교에 찾아와서 신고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가 이번 조사를 통해서 파악한 바로는 학교 피해 폭력 사실을 주위에 알리거나 또는 신고를 했다는 응답은 칠십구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음,
어, 이것은 전년 대비 약 영 점 육 퍼센트가 감소한 수치인데요. 어, 대상은 사십 점 일 퍼센트가 가족에게, 그리고 학교 선생님에게 이십삼 점 칠 퍼센트가, 그리고 구 점 구 퍼센트가 친구나 선배에게 학교 피해 사-, 폭력 사실을 알렸다라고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다는 것은 이십 점, 이십 점 칠 퍼센트가 응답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러한 원인들은 아무래도 그 선후배 사이의 그 문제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쉽게, 어, 그냥 대수롭지 않게 판단하는 경우도 좀 작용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말씀하신 것처럼 팔십 퍼센트가 어, 신고를 했다라고 답했고, 또 알리지 않았다는 어, 퍼센트도 이십 퍼센트를 차지를 했습니다.
네.
아, 이게 참 그 어떻게 보면은 신고를 잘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또 말씀하신 것처럼 관계를 생각하다 보니까 또 머뭇거리는 경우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 어쨌든 학교에서 아이들이 학교 폭력에 대한 좀 인식을 좀 폭넓게 제고하고 어떠한 사안이든지, 어, 좀 신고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을 조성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음.
앞서 뭐 사이버 공간에서 어, 그런 폭력이 많이 좀 약간은 증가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이 학교 폭력의 유형도 과거와는 달라지고 있죠.
예, 학교 폭력이 저희가 이 실태조사에서 한 학교 폭력이 약 여덟 가지 유형을 조사를 하고 있는데, 어, 언어폭력과 이제 학교 폭력의 가장 대표적이 됐던 신체폭력은 조금 약간 좀 감소하는 추세이긴 합니다.
음,
그러나 이제 이 아이들의 스마트폰이라든가 컴퓨터 같은 이런 전자매체가 발달하면서 아이들이 사이버 폭력이라든가 그 사이버 공간상에서의 집단 따돌림, 이런 상황들은 약간씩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아이들의 생활 패턴이 바뀌기 때문에 이 패턴과 연관된 학교폭력 유형도 바뀌지 않나 이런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여덟 가지 유형이 있다는 게 놀라운데요. <laughs> 네, 또 요즘처럼 그 사이버 공간에서 발생하는 따돌림 같은 경우는 어른들은 좀 인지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요즘 세대만의 특색이라고 이 스마트폰과 같은 이 기기의 발달하고 또 에스엔에스나 어떤 뭐 카페 이런 그 활성화된 이 사이버 공간상에서의 모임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런 공간들을 예전에는 이제 저희가 교실 내에서 직접 대면적으로 이런 어떤 관계를 맺었다면 지금 이제 그런 공간상에서의 관계가 어, 많은 문제점들을 야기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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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방송을 보시는 학부모님들에게 그 자녀분들의 스마트폰을 검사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건 아무래도 부모라고, 부모님이라고 하더라도 아이에 대한 어떤 뭐 프라이시, 프라이버시나 그런 것들을 좀 지켜주어야 하고 아이들이 아마 그런 것들을 잘 용납하지 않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어떻게 그런 부분을 그래도 부모가 관심을 갖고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조언이 있을까요? 방법이 있을까요?
요즘 그 이제 중고, 초중고 학생들은 그 미성년자라고 해서 핸드폰 가입할 때 보호자가 이렇게 명의로 가입을 하는 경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아이하고의 이 어떤 대화를 통해서 지금 이 보안 앱이라든가 어떤 이 사이버상에서 아이들에게 좀 유해 환경을 가로막을 수 있는 그런 앱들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사전 설치해서 어, 그 아이들이 유해 공간에 또는 유해 정보를 받아들이는데 약간의 어떤 이제 방어막을 펼 수 있는 그런 조치들은 필요할 것 같다 판단이 됩니다.
음.
근데 물론 이것도 부모님들의 독단적인 것은 안 될 것 같고 아이들하고의 대화를 통해서 서로 이렇게 좀 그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상황에서 좀 진행되어야 되지 않을 부분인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초등학생 자녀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그 말씀하신 어플리케이션 그거를 설치를 해서 이 지켜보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아무래도 아이들이 이제 그 사이버 공간은 너무나 그 많은 공간들이 있고 그 부모님들이 아무리 관심을 가지고 본다고 하더라도 일일이 눈으로 체크하거나 그런 데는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음,
그런 어떤 앱이라든가 그런 것들의 도움을 받아서 어 이렇게 좀 감시라는 말보다는 아이들을 어떤 유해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데 조금은 필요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학교 폭력이 피해 학생에 남기는 상처는 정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정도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학교 폭력이 일단 발생했을 때 교육 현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하고 계시는지 설명해 주시죠.
어, 일단 학교폭력이 발생하면 그 뭐 학교폭력법에 의해서도 인지하거나 그럴 경우에 이제 신고나 어떤 사안 처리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현재 저희들은 그 피해 학생의 보호를 우선순위에 두고 어, 사안 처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학교장의 판단 또는 피해 학생의 요청에 의해 피해 학생 보호를 위한 긴급 조치를 시행한다든가 아니면 가해 학생 선도를 위한 또 가해 학생 선도 조치를 긴급 조치를 학교장의 판단하에 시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의 보호자나 학생의 의견도 이렇게 좀 통보라든가 그런 대화 같은 것도 필요하긴 하지만 일단은 피해 학생의 보호를 중점적으로 두는 긴급 조치를 시행을 하고요. 그리고 어, 지금 학교에는 학교폭력 전담 기구라는 기구가 주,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기구에서 어, 조사를 거쳐서 어, 이제 작년부터, 작년, 아, 십구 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학교장 자체 결재로 사안을 종결을 하거나 아니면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에 거쳐서 필요한 조치들을 이행하거나 이렇게 결정하도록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말씀 들어보면 어, 이런 각종 기구나 제도가 있기 때문에 쉬울 것 같긴 하지만 막상 현안마다 다 특성이 다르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똑같은, 예, 크게 보면은 같은 유형의 사안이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 세부적인 사항들을 보면 전부 다 다른 내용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또, 어, 학교폭력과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에 대한 이 관계에서도 학생들의 관계보다는 또 이제 부모님들의 관계가, 어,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감정이 조금 이렇게 격해지셔서 그런 경우도 있어서, 어, 저희가 사안 처리하는데 사실은 학교에 계신 우리 그 이제 학교폭력 책임 교사라든가 그다음에 교장 교감 선생님이라든가 많은 그 신경들을 쓰고 계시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사실은 가장 현장에서 많은 이제 그 우리 부모님들이 관계자들이 나오는 게 전문성이라든가 공정성, 신뢰성이 조금은 어, 미흡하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학교폭력 책임 교사나 또는 관리자 연수를 통해서 이런 그 학교폭력에 대한 이해도를 제고하고 전문성이라든가 좀 신뢰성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연수들을 끊임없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올해에도 그런 연수들을 마련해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언급해 주신 대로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가 있습니다. 어, 이 기구를 통해서 대응을 하지만 어, 실효성에 대한 논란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현재 교육지원청으로 어, 이관돼서 운영되고 있는데 변화가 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이천십구 년까지는 말씀하신 대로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를 학교에서 구성해서 운영을 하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학교에서 구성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전문가가 구-, 이 학교폭력자치위원회 위원으로 모시기는 어려움도 있고, 또 그 안에 학부모님들이 위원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같은 학교고 또 작은 지역이다 보니까 이 학부모님들이 대개 요 자치위원회에 오셔서 조치 내린 거에 대해서 상당히 난감해 하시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또 공정성이나 전문성에 관한 내용들이 시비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 년부터는 지역교육, 교육지원청으로 이관돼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가 운영되고 있는데, 저희가 구성에서부터 좀 전문가 집단을 많이 위원으로 구성을 하고, 또 거기에 이제 법령상으로도 학부모 위원님들이 들어오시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제 예, 그 자치위원회 때보다는 다, 관련 당사자 학교나 어떤 친분의 이런 것들이 조금 배제되기 때문에 어, 자치위원회에서 학부모님들이 좀 이렇게 소, 어, 소신을 가지고 사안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자치위원회 할 때보다 심의대책위원회에 와서는 좀 더 이런 전문성이나 공정성에 대한 시비가 좀 줄어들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학교폭력위원회가 없는 게 가장 궁극적인 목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없어도 학교폭력 문제가 생기지 않는 어, 그런 학교가 되어야 될 텐데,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서 교육청에서도 다양한 노력, 그 대책들을 수립해서 추진하고 계십니다.
네.
어떤 대책들 추진하고 계시는지 소개해 주시죠.
충남교육청에서는 학교폭력 예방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뭐 학교폭력 사안이 벌어졌을 때 그 사안을 잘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사안이 벌어지지 않으려면 예방교육과 이와 관련된 활동을 중점적으로 추진하려고 하고 있고, 올해는 특히 더 이 부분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우선 학생들의 공동체 역량 함양을 위해 교육과정과 연계하여 학교폭력 예방 프로그램인 어울림 프로그램을 활용한 수업이 진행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에도 원래는 십일 차시 내외 운영을 권장했었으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좀 수업 실수를 감축을 했거든요. 올해는 충남도 내에 있는 모든 초중고가 이 어울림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교육과정을 편성을 하고, 또 학교는 이 교육과정을 편성하라고 하면 좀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가 요 교육과정 편성 운영 길라잡이도 지금 인쇄 중에 있습니다. 바로 배포해서 학교에서 교육과정 편성하는 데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깨동무 프로그램과 같은 학생 참여 주도형 예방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학교 폭력이라는 것은 학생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것이라 어, 학생들 스스로가 학교 폭력에 대해서 인식을 좀 바꾸고, 그리고 예방 활동에 대해서 직접 참여하는 것이 훨씬 효과가 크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올해는 이 학생 참여 주도형, 특히 이제 저희가 올해 이번에 인권 조례도 시행이 되고, 그러고 하면서 학생의 자치적인 능력도 좀 많이 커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아이들의 그 학생회 그 참여를 학생회 주도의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지역사회에 함께하는 학교폭력 예방활동을 강화하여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금도 교육지원청이나 지자체, 경찰서 무슨 이렇게 관계에서 아이들 생활지도나 캠페인 활동을 벌이고 있지만 이 부분을 좀 더 강화해서 어, 위기학생 지원을 위한 교원, 지역인사, 대학생 등으로 꿈키움 멘토당을 구성 운영하고 있는데, 그리고 기존의 학교 유, 지역 유관기관, 경찰서 등으로 구성 운영된 협의체를 정례화하고 강화해서 학교폭력 예방 컨설, 컨설팅 및 캠페인 실시 등의 활동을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학생님 말씀 쭉 들어보니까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하다. 그 예방에 중점을 두고 정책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학교폭력 예방을 정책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조례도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조례도 어, 최근에 개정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간단히 소개해 주시죠.
예, 이번에 그 김은나 의원께서 어, 그 저희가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 년 칠월부터 충청남도 학교폭력 대책에 관한 예방과 대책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십구 년 팔월 달에 학교폭력 대책에 관한 법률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개정에 맞춰서 저희 조례도 개정을 일부 개정안을 발의를 하셨는데요. 어, 그냥 단순히 학교폭력 대책법 관련돼서 조항만 몇 가지 바꾼 것이 아니라 좀 더 많은 내용들을 확보하도록 사실은 좀 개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면 어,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에 바탕을 둔 인권 친화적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한 교육감의 책무를 신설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교육감이 꼭 이러한 것들을 시행하도록 명시를 하였고요. 그다음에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종합계획을 오 년마다 수립 시행하도록 명시함으로써 어, 단순히 그냥 매년 가는 짧은 짧은 계획이 아니라 좀 장기적 안목으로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어, 계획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이 됐고, 또 교육감 소속 학교폭력 예방 자문위원회 설치를 근거를 마련해서 학교폭력과 예방에 관한 다양한 정책들을 어, 수립하는데 훨씬 원활하도록 수립 그 정책을 개정하도록 조례가 발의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은 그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마련과 관련한 통합적 관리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해서 학생들의 올바른 성장과 건전한 학교 문화 조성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이렇게 이번에 조례가 개정이 상정돼서 어, 아마 오늘, 오늘이나 내일 본회의 때 지금 상정해서 가, 그 논의가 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이라 내일이라고 하면 지금 녹화 기준으로 해서 이월 사일이 되겠네요.
어, 이월 사일, 예, 이월 사일 날 본회의가 제가 개최되는 걸 알고 있는데 그 본회의 때 이 조례 개정안에 대한 심의가 들어가고 그 안에서 논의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학교 폭력을 막기 위해서 어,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학교폭력은 누구나가 가해자도 될 수 있고 또 피해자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학교폭력은 누군가에게는 정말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폭력은 당사자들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정에서는 좀 더 자녀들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학교에서 실시하는 다양한 예방교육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학부모님들이 좀 참여가 저조하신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적극적으로 좀 참여하시고 또 그 지역사회에서도 예방교육에 관한 건 이제 학교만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교육청만의 문제는 아니고 지역사회에서도 다양한 예방계획과 또 학교폭력을 이렇게 그 벌어졌을 때 아이들의 관계라든가 아이가 다시 회복해서 학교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다양한 대책들을 만들고 그것을 같이 논의하고 시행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남교육청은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인 지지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학교폭력의 실태와 대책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장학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